네, 안녕하세요. 남시언입니다. 자, 오늘은요, 파이널컷프로 10에서 영상을 재생할 수 있는 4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기본적으로 파이널컷프로 10에서 영상을 재생하는 방법은 이 재생 헤드와 skimmer를 움직여 가면서 키보드를 이용을 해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재생이 되죠. 그리고 재생을 멈추려면 다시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 이게 이제 제일 기본이고요. 두 번째는 마우스를 이용을 해서 여기 뷰어 창 밑에 플레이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플레이 버튼을 클릭을 해서 재생을 하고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재생을 멈추는 이 방법이 이제 제일 기본적인 방법인데, 이 기본적인 방법 외에도 뭐 영상을 이제 뭐 이 클립에서 처음부터 내가 재생하고 싶다든지 아니면은 특정 부분에서 재생을 한다든지, 재생을 할 때 1배속으로 재생하는 게 아니고 빠른 속도로 재생을 하면서 훑어보거나 아니면 뒤로 가면서 보는 방법, 그리고 이 뷰어 창 외에 이 전체 화면으로 영상을 보면서 편집하는 방법, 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서 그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영상의 기본적인 재생 방법은 메뉴바에서 View 가신 다음에 Playback으로 가셔가지고 Play from Beginning이라고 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눌러주면은 이제 편집을 타임라인에서 편집을 하잖아요. 다양하게 이제 편집을 하면서 클립이 많아지면 이 가로 스크롤이 뒤로 뒤로 계속 밀릴 겁니다. 그래서 밀리는데 이렇게 뒤에 부분을 편집을 하는 와중에 영상을 다시 처음부터 내가 보고 싶다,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보고 싶으면은 보통은 이제 이 타임라인이 좀 길어져 있으니까 타임라인을 좀 축소를 해서 재생 헤드를 처음으로 바꾸고 여기에서 스페이스를 바를 눌러서 재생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 불편하기 때문에 끝부분을 편집을 하고 있는 와중에도 View에서 Playback으로 가셔가지고 Play from Beginning이라고 된 게 있거든요. 이걸 누르면은 현재 편집하고 있는 전체 프로젝트에서 프로젝트의 처음부터 재생을 해줍니다.
자, 처음부터 재생을 해주죠. 그래서 재생을 멈추고 싶으면 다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됩니다. 자, 누르면은 다시 아까 전에 편집하던 위치, 재생 헤드를 중심으로 한 위치로 다시 되돌아오게 되고요. 근데 이제 View에서 playback으로 가가지고 Play from Beginning을 누르게 되면은 이 마우스를 세 번이나 움직여야 되니까 단축키를 사용을 하면 좋거든요. 단축키는 Control Shift I를 누릅니다. 자, 프로젝트의 처음부터 재생이 되고 있죠. 그래서 다시 멈추게 되면 현재 위치로 이동이 되고, 또 처음부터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Control Shift I, 자, 이런 식으로 눌러줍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이 View에서 Play from Beginning을 누르는 것보다 처음부터 Control Shift I라는 단축키를 활용을 하시면은 처음에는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도 이게 적응이 됐을 때부터는 영상 편집이 굉장히 빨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축키 사용을 제가 이제 적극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자, 두 번째는 지금 Control Shift I로 눌러가지고 재생을 하게 되면 프로젝트에 있는 모든 영상 클립에 완전히 처음, 그러니까 지금 편집하고 있는 영상 전체의 처음으로 가서 재생이 되는데, 아, 나는 그렇게 하지 않고 지금 여기 선택된 클립, 내가 편집하고 있는 이 선택된 클립에서만 처음부터 재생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View의 playback으로 가셔가지고 Play Selection을 눌러줍니다. 그럼 현재 이제 재생되고 현재 선택되어 있는 클립에서만 재생이 되고 있죠. 영상이 처음으로 가지 않고 클립의 처음으로만 이동합니다. 자, 클립의 처음으로 가서 재생하는 방법은 Play View에서 playback으로 간 다음에 Play Selection인데요. 요것도 이제 단축키로 단축키 슬래시 버튼을 누르면은 활용을 할 수 있거든요. 자, 슬래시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현재 선택된 클립의 처음으로 이동하면서 재생이 됩니다. 자, 슬래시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른 클립에서도 클립을 선택해 놓고 슬래시 버튼을 누르면은 현재 선택된 클립의 처음부터 재생이 됩니다. 이거 이제 타임라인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브라우저 창에서 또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브라우저 창에서 원하는 영상만큼 선택을 하고 슬래시 버튼을 누르면 이 노란색 테두리 안에 있는 영상에서 처음 부분이 재생이 됩니다. 자, 처음부터 재생이 되죠.
이 슬래시 버튼은 이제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 뭐 5분 정도 이상 되는 길게 촬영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중간중간에 사용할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어 가지고 보통 이제 원하는 부분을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드래그를 하게 되면 마우스 포인터가 뒤에 있는 경우가 있고 앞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뒤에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재생하게 되면 지금 스키머가 끝부분에 있어서 이 선택된 부분이 아니고 이 선택된 부분부터 뒤로 가면서 재생이 되어버립니다. 이렇기 때문에 내가 선택된 부분만 보고 싶다라고 할 때에도 선택을 해두고 슬래시 버튼을 누르면 선택된 부분만 재생을 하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고요. 자, 그 다음에 보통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게 이제 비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클립들이 지금은 이제 예제라서 클립들이 많이 없습니다만은 클립들이 많아지면은 이 클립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원하는 부분을 골라내야 되잖아요. 골라낼 때 브라우저 창에서 영상들을 이제 하나씩 훑어봐야 되는데, 훑어볼 때에도 지금 이 영상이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영상을 지금 훑어보고 싶다라고 하면요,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훑어보겠죠. 자, 이렇게 훑어봅니다. 훑어보고 지금 선택된 클립의 재생이 끝나면은 이 재생 헤드가 멈추면서 영상 재생이 멈추게 됩니다. 근데 나는 이 영상 재생을 멈추지 않고 바로 다음 클립으로 이동해서 또 재생하고 싶다라고 하면요, View에서 브라우저로 가신 다음에 Continue Playback이라는 게 있습니다. Continuous Playback. 요거를 선택을 해주게 되면 활성화가 되거든요. 활성화가 되면은 지금 선택된 영상의 재생이 끝나도 자동으로 다음 영상이 이어져서 재생이 됩니다. 자, 자동으로 재생이 되죠. 자, 다시 한번 현재 영상이 끝나도 다음 영상에서 바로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클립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기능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키보드에 보시면은 J 버튼이 있고 K 버튼이 있고 L 버튼이 있고 요 세 개를 기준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데, 쉽게 생각해서 K 버튼이 J 버튼과 L 버튼 사이에 있어서 가운데에 있잖아요. 그래서 K 버튼은 이제 재생을 멈추는 기능이라고 생각하고 중심이고, 중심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J 버튼은 뒤로 감기 버튼이다. 그리고 K 버튼 오른쪽에 있는 L 버튼은 앞으로 감기 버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타임라인에서 이 skimmer도 마찬가지고 재생 헤드에서 L 버튼을 누르면요, 1배속으로 앞으로 재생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J 버튼을 누르면은 1배속으로 뒤로 가면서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재생을 멈추려면 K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K 버튼 아니고 스페이스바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 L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재생이 되고 J 버튼을 누르면 이제 뒤로 가면서 재생이 되죠. 자, 이렇게 한 번 누르면은 1배속으로 재생이 되고, 자, L 버튼을 제가 두 번 눌러 볼게요. 두 번 누르게 되면 한 번 누르면은 1배속으로 앞으로 재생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2배속으로 재생이 앞으로 됩니다. 세 번 누르면 한 번 더 누르면 더 빠르게, 한 번 더 누르면 더 빠른 식으로. J 버튼도 마찬가지입니다. J 버튼 한 번 누르면 1배속으로 뒤로 가면서 재생이 되는데, 두 번 누르면 2배속으로 재생이 되고, 세 번 누르면 더 빨라집니다. 그래서 최대 32배속까지 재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용한 방법은 이 K 버튼이 재생을 멈추는 기능인데, 앞으로 재생하다가 또 내가 뒤로 재생하고 싶다라고 하면요, K 버튼 눌러서 멈춘 다음에 뒤로 가면서 재생을 하는 게 아니고 뒤로 감는 와중에 바로 L 버튼을 눌러서 앞으로 가고, 앞으로 재생하다가 바로 J 버튼을 눌러서 뒤로 재생을 하는 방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이 반복 재생을 이제 유용하게 활용될 때가 있거든요. 반복적으로 재생하는 방법. 자, 반복 재생을 유용하게 쓸 때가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제가 선택된 이 클립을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재생을 하게 되면은 이 영상 재생이 끝나버리면 재생이 멈춰버리거든요. 근데 나는 이 영상을 계속 반복적으로 재생을 하면서 무슨 NG난 부분을 찾는다든지 뭐 특정한 부분을 골라낸다든지 할 수가 있잖아요. 이럴 때에는 반복 재생을 활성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View에서 playback으로 간 다음에 Loop playback을 활성화 시켜줍니다. 이게 기본적으로는 꺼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Loop playback을 활성화 시켜주면은 재생 버튼이 일단은 이렇게 동그라미가 생기면서 화살표가 생겨서 반복 재생된다, 이런 걸 직관적으로 이제 알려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재생을 해도 스페이스바로 재생을 해도 처음부터 재생이 되잖아요. 끝나버리면 지금 영상이 처음으로 갔거든요. 근데 나는 이렇게 처음부터 반복 재생하는 게 아니고 스페이스바로 누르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반복 재생이 되고, 나는 요 원하는 클립, 지금 선택된 클립에서만 반복 재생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슬래시 버튼을 활용합니다. 자, 슬래시 버튼으로 지금 재생을 하게 되면 현재 선택된 영상에서만 반복 재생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자주 쓰는 기능이고요. 자, 슬래시 버튼을 누르면 현재 선택된 클립만 반복 재생이 된다. 자, 다음으로 마지막 네 번째 방법입니다. 전체 화면으로 재생하는 방법인데, 이 전체 화면 재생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View에서 Playback으로 가신 다음에 Play Full Screen을 누르게 되면은 영상이 전체 화면으로 이제 재생이 되죠. 전체 화면 재생이 되고, 전체 화면 재생을 끝내려면 ESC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굳이 이제 View에서 Playback으로 가서 풀 스크린을 누르지 않고 여기 뷰어 밑에 보시면은 전체 화면으로 볼 수 있는 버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버튼을 눌러 가지고 전체 화면으로 보셔도 됩니다. 자, 전체 화면으로 보셔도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팁으로 이 전체 화면으로 보는 와중에 아까 전에 알려드린 J 버튼, K 버튼, L 버튼이 있잖아요. 전체 화면 도중에 J 버튼을 눌러 가지고 뒤로 감기 버튼을 활용을 하거나 다시 뒤로 감다가 K 버튼을 눌러서 영상 재생을 멈추고 또 L 버튼을 눌러서 앞으로 재생을 하는 것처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네 가지 방법은요. 첫 번째는 영상의 기본 재생 버튼, 처음부터 재생하는 방법. Control Shift I 버튼으로 프로젝트의 처음부터 재생하는 방법이 있었고, 그리고 슬래시 버튼을 눌러서 현재 선택된 부분만 처음부터 재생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키보드의 J 버튼, K 버튼, L 버튼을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반복 재생을 활성화시켜 가지고 반복적으로 재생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전체 화면으로 영상을 재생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